네, 안녕하십니까. 김 교수입니다. 자, 케이비아이메탈 어, 반등이 드디어 나오고 있는데 말씀드렸던 대로 신고점 또 넘어갔습니다. 분명히 케이비아이메탈은 올해 상반기에는 분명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숨겨진 호재까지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분명 케이비아이메탈은 어, 예전에 이제 갑을메탈이라고 하는 그런 기업이었는데 요 이제 그룹들이 케이비아이로 이렇게 이제 이름을 바꾸면서 이렇게 이제 지금의 케이비아이메탈이 나온 건데, 갑을메탈 시절부터 이 그룹주들이 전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급등락이 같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케이비아이 지금 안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 있죠. 전부 다 이제 어, 이 소재 뭐 사업들을 진행하면서 어, 계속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전기차 있죠. 이런 부분들 내용들 나올 때마다 급등락이 항상 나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관련된 종목으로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건데, 자, 지금 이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이렇게 지금 케이비아이메탈 주가 급락했다라고 하면서 또다시 뭐 전선 공급 부족의 전망에, 부족 전망의 촉각이라고 하면서 뭐 급락도 아니에요. 거의 뭐 왔다 갔다 한 내용들 가지고 뭐 급락이다 급등이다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건데, 좀 자극적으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내용이 나온 건데, 어 일단은 어 요 수요가 이제 계속 늘어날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고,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 센터 있죠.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를 뭐 지금 얼마나 늘려갈 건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제 많은 수량을 늘려가고 그에 따라서 또 뭐 전력 수요도 엄청나게 증가할 거라고 하죠. 그러니까 즉 이제 여기 전선에 대한 부분들이 정말 많이 들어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신고점을 찍기 위해서는 이 매출에다가, 그러니까 공급이 이제 더 많아질 거다. 오케이, 매출 늘어나는 거 알겠어. 하지만 신고점 찍어가려면 여기다가 매출 플러스 신사업이 필요합니다. 즉 새로운 호재가 필요하다고. 숨겨진 호재. 그 내용이 뭐냐면은 지금 이제 제가 저번 이 투자 리포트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게 요 코스모링크, 케이비아이 코스모링크에 대한 내용을 또 말씀을 드렸어요. 요게 이제 미국 이 전력산업 전시회에 참가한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와 관련된 내용들 한 번 더 나오면은 또 올라갈 거다라고 분명 <laughs> 말씀을 드렸죠. 근데 신기하게도 또 나옵니다. 그러면서 신고점을 또 만들어 버렸어. 그쵸?
자, 그리고 여기 내용 보시면은 어, 재밌는 내용들 정말 많이 나와 있는데, 뭐 일단은 수출 확대를 위해서 뭐 적극적인 홍보 활동을 펼쳤다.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서 들어가는 태양과 풍력 여기 안에 이제 들어갈 때 전부 다 전선 다 들어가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개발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친환경 재활용 구리입니다. 친환, 친환경 재활용 구리. 아무래도 이제 구리량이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뭐 친환경 재활용 구리까지 이렇게 써서 단가를 낮추는 그런 내용들도 이제 연결이 되면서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 바로 이런 부분들이에요. 보시면은 중, 국내 중견 전선 제조 기업으로 어, 케이비아이 그룹 이천십삼 년 나와 있죠. 당시 갑을상사, 갑을그룹이었다고. 갑을그룹. 그리고 케이비아이 코스모링크 같은 경우에는 하늘전선이라는 이 사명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한일전선이 케이비아이 코스모링크로 해서 이제 케이비아이 그룹으로 들어왔다. 딱 말씀드렸던 대로 전부 다 나와 있죠. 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했던 부분들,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이번에 이제 기사화에서 나오는 건데, 사실 이제 이 기사 쓰는 분들도 다 이제 리포트 통해서 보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다 내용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저야 뭐 케이비아이 링크라고 해서 아, 케이비아이 링크, 코스모 링크뿐만 아니라 이 케이비아이 메탈이라고 해서 이 기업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봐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데, 사실 뭐 케이비아이 메탈이 뭐 정치 인맥주로도 그렇고 정말 엮였던 부분들이 많았던 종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요런 내용들 자세하게 보고 알고 있는 건데, 일단은 요런 식으로 급등이 이제 이어지고 있고, 어, 아마 이 내용들이 이제 아이알에이 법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통과되거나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이 미국뿐만 아니라 어, 유럽에서 또 얘기가 나올 겁니다. 자, 또 보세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잘 보세요. 유럽 얘기해서 유럽에서 또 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 또 내용 나올 건데, 이런 내용들 나오기 시작하면은 또다시 전선이 뭐 부족하니 품귀 현상이니 하면서 또다시 뭔가 내용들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러면서 급등 또 만들어내고 할 건데, 고점 제대로 잡고 매매 가셔야 수익 크게 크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혹시나 내가 케이비아이 메탈 아직 들고 있다, 아니면은 신규로 진입하고 싶다, 단타 치고 싶다, 뭐든 좋아요. 어떻게 해서든 내가 케이비아이 메탈로 수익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팔이팔구 오공팔오 제 번호 살짝 오픈해 드릴게요. 이 번호로 케이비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급등에 대한 시나리오라든지 종목 리포트, 그리고 실시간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내가 지금 케이비아이 들고 있거나 관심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어, 지금 요렇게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많은 분들께서 또 걱정하세요.
아이고 또 돈 달라는 거 아니냐, 뭐 돈 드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문자 요즘 공짜죠. 어, 비용 일도 안 듭니다. 그리고 제가 뭐 여러분들께 돈 달라 이런 말 절대 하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딱 눌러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할 거니까 부담 없이 바로 보내주셔가지고 저랑 함께 수익률 크게 크게 끌어올리시고 그렇게 끌어올리신 수익률 주변에 많이 자랑해 주세요. 그리고 누구 보고 했다? 바로 김교수 영상 보고 따라했더니, 김 교수한테 문자 보냈더니 이렇게 매도 타점 알려주더라 라고 이렇게 많이 소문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어, 늦지 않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어, KBI메탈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고 저와 함께 한번 수익률 크게 한번 끌어올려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통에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